안녕하세요. 울산 전시 컨벤션 센터에 나와 있는 리포터 김신광입니다. Safety Week 2021 울산 안전산업 위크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여기는 QR코드와 온도 체크 등 다양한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서 보다 안전한 전시회가 되기 위해서 울산광역시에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안에는 어떤 전시회들이 펼쳐지고 있을지 지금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회사 이름이 굉장히 비장한데요.
네.
포스가 느껴집니다.
네.
헥사곤.
네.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 헥사곤은 그 다양한 이제 공간 정보를 취득을 하고 그리고 측량 그리고 측정하는 장비랑 솔루션을 다 공급을 한 번에 토탈로 공급을 하는 회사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저희 회사는 이제 라이카 지오시스템즈라고 하는 회사고요. 그 헥사곤은 이제 그룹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 저희는 속해 있는 회사고, 그래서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거는 이제 3D 스캐너, 그리고 MMS, 그리고 다양한 이제 측정 장치들, 측량 장비들을 제공을 하는데, 이제 장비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같이 다 한 번에 솔루션으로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네. 네. 지금 제가 여기 오니까 굉장히 많은 직원분들이 계셨는데 제가 오니까 다 도망가시더라고요.
네.
가장 말씀을 잘하시는 분이라고 생각돼서 지금 남아 계시는 거죠?
그렇게 희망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지금 말로만 들어서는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네.
여기 장비가 있는 것 같은 장비를 보면서 직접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저희가 취급하는 장비가 이제 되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coughs> 그 중에서 저희가 이제 선보일 장비는 이제 고정식 3D 스캐너라고 하는 장비고요.
네.
이 스캐너를 현장에서 원하는 부분에서 장비를 작동을 시키면, 네, 사람이 기존에 측정하고 길이를 재고 하나씩 하나씩 메모해서 도면화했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3D로 데이터화돼서 들어옵니다.
네네. 네. 이렇게 한 바퀴 돌기만 하면
이제 시작됩니다.
이제
레이저가 안쪽에 이제 레이저가 계속 방사가 되고 있고요.
네네.
그 레이저가 초당 200만 번 정도를 데이터를 취득을 해요. 그래서 위치에 대한 걸 3차원으로 얘가 계속 취득을 해서 360도를 돌면서 이 전체 120m, 130m, 길게는 1km까지도 데이터가 들어와요.
아.
이게 측량을 하면서 살짝 수기 작업으로 굉장히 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작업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또 잘못되면 다시 해야 되고 조금 오차가 조금 있으면은 또 처음부터 다시 돌아가야 되고 그런 것들을 그냥 한 번에 한 바퀴 돌면은 알아서 3D로 다 만들어주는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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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제품. 이런 제품들은 그럼 보통 어떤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예전부터는 건설이나 토목 쪽 그리고 그 안전과 관련된 기관 쪽에서도 경찰 쪽이나 이런 쪽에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사람이 들어가서 작업을 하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던 일들을 이제 기기가 대체를 해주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시간이나 비용을 줄일 수가 있었던 거고, 최근에는 요새 AR, VR 이런 쪽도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그런 쪽 사람이 저희가 보는 그 결과물은 결국 누군가 만들어서 3D화해서 만든 데이터인데, 그 만든 데이터를 현실하고 동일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3D 스캐너로 먼저 데이터를 취득한 다음에 거기에 기반으로 데이터를 화를 시킵니다. 그래서 영화, AR, VR 쪽 컨텐츠 만드는 데도 아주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런 분야까지도 이런 사용을.
네.
지금 보니까 외부 충격 감지라고 안내가 하나 떴던데요.
네.
제가 건드려서 그런가요?
맞습니다. 아주 민감하게 얘는 반응을 하는 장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취득하는 데이터가 거의 1mm에서 2mm 정도의 오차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옆에 중간에서 진동을 느끼거나 하면 얘가 감지를 해줍니다. 그럼 그 데이터는 이제 사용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러면 다시 기계가 체크를 해서 다시 3D로 만들어주는 그런 작업이 시작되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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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장비는 레이저로 그 데이터를 측정하기도 하고 이미지까지 측정을 해요. 그래서 이미지 사진을 찍어서 360도 파노라마 이미지까지 만들어서 제공을 합니다.
네.
한 번 스캔하면 2분이면 끝나요.
정말 우리가 많이 사용하던 그런 것들의 시간 단축의 의미가 굉장히 크겠네요, 이 제품이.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가격도 굉장히 비싸질 것 같은데.
가격은 아주 다양하게 이제 분포가 되어 있는데 보통 뭐 한 3천만 원에서 많게는 뭐 1억 5천까지도 있어요.
네. 하지만 그 시간과 노력과 이런 것들을 생각한다면은 사실 이 제품을 쓰는 게 금액적에서 더 합리적일 수도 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아, 아, 최근에는 이런 3D 스캐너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아요.
회사에 대해서 아니면 이 제품에 대해서? 네.
그래서 기존에 사람이 직접 해서 시간, 돈 많이 들던 것들이 이제는 이 한번 장비에 투자를 하셔서 그런 것들을 모두 줄일 수가 있고요. 훨씬 더 좋은 데이터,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생기는 편차들을 다 줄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저희 라이카 지오시스템즈의 이런 스캐너 그리고 모바일 매핑 시스템을 사용을 한번 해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좋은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흔히 좀 시간을 많이 낭비했던 그런 것들 시간 줄이고 그 시간에 다른 것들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이 제품을 사용해서 그런 편의를 즐겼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